펩시가 과자를 개발하는 방법. 지금까지 거대한 산업을 일으킨 인물을 보면 시장의 근본적인 변화를 너무나 빠르게 읽어서 준비해두는 공통점이 있다. 그로브는 천구백팔십칠 년 인텔의 씨이오로 재직하면서 반도체 산업의 구조가 근본적으로 바뀔 것을 간파했다. 당시 반도체 시장은 크게 메모리 칩과 마이크로 프로세서 두 종류가 주도했다. 인텔은 메모리 칩을 박리 단위로 팔아서 큰 수익을 올렸다. 그런데 그로브는 개인용 컴퓨터 피씨가 점점 인기를 끌고 이 피씨에서 마이크로 프로세서가 플랫폼과 같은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에 시장의 무게중심이 이동할 것을 예견했다. 과감하게 결단을 통해서 인텔의 주력 제품을 메모리 칩에서 마이크로 프로세서로 <clears throat> 바꿨다. 그들은 전략적인 베트였다. 대부분 사람들과 기업들은 <clears throat> 마이크로 프로세서에 관심이 별로 없던 상황이었고 수익은 메모리 칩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후 아이비엠 피씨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급속도로 보급되자 피씨에 들어가는 마이크로 프로세서 시장은 인텔의 똥무대가 됐다. 그로브의 주도로 삼팔육이나 펜티엄 같은 프로세서가 탄생했고 오늘날 거대한 브랜드가 될 초석을 마련했다. 현재 인텔은 피씨용 씨피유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공급한다. 클라우드와 데이터 센터용 씨피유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공급하기도 한다. 결국 그로브의 변화를 읽는 눈은 인텔을 세계 최대의 반도체 업체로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 시장을 보는 통찰력이 없다면 기회를 얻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나 에이아이는 인간이 인지하지 못하는 변화를 감지하여 알려줄 수가 있다. 세계적인 콜라 회사인 펩시는 에이아이와 데이터 분석을 이용해서 신제품 개발을 진행한다. 음. 여기는 구천오백만 개 이상의 메뉴 항목, 이천이백육십억 개의 레시피 상호작용, 이백이십오억 개의 소셜 게시물이 포함된다. 이런 데이터를 분석하여 소비자조차도 모르는 숨은 니즈를 포착한다. 사람들이 현재 무엇을 원하는지, 점점 더 관심을 갖는 것이 무엇인지 인지하여 이를 신제품 개발에 반영한다. 펩시는 이 도구를 이용해서 해초와 과자를 결합하는 아이디어를 얻었다. 나초와 과자를 먹는 사람들이 해초가 들어간 음식을 먹으며 긍정적인 표현을 하거나 반대로 해초 음식을 먹은 사람들이 그 이후 먹는 과자에 대해서 긍정적인 언급을 하는 패턴을 읽어내었다. 거대한 산업을 일으킨 비즈니스는 시장의 근본적인 변화를 빠르게 읽어내었다는 공통점이 있다. 데이터. 시장은 시도 때도 없이 변한다. 이런 변화를 사람의 감에 의존해서 파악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 제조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에이아이.
제품 생산 기술은 산업혁명을 통해서 극적인 변화를 이루었다. 그러나 이 혁신은 상당히 정적인 형태임을 부인할 수가 없다. 기존의 생산 방식은 엔지니어가 프로세스에 대해 모든 입력을 정의하고 원하는 출력 제품을 지정하고 모든 입력을 수량화하여 프로세스를 설계한다. 수십에서 수백 단계의 프로세스를 사람이 설계하는 방식에서 고장이 하나라도 나타나면 생산이 멈춘다. 생산 현장에서는 이런 고장을 예민하게 경계한다. 엔지니어가 이런 고장을 예방하거나 대처하기 위해서 생산 라인을 조정하는 몇 주 또는 몇 달이 걸린다. 제품 단가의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생산 공정의 비효율에서 비롯된 것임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식스 시그마나 도요타 생산 시스템 같은 기법이 등장했다. 반면에 에이아이 기반 의사결정, 센서 네트워크, 지능형 로봇과 자율 시스템의 연결된 네트워크는 <clears throat> 생산 방식에 대한 오래된 개념을 뒤집고 공급망에 훨씬 더 많은 효율성과 유연성을 제공한다. 컴퓨터 비전과 센서 및 로봇 공학이 결합되어 환경 변화에 동적으로 적응하는 능력도 향상되었다. 에이아이 기반 최적화 시스템이 입력과 환경 변화를 모니터링하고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한다. 이런 에이아이 기반 제품 개발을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전통적인 방법이 아니라 신제품, 신기술 특성에 맞춰서 agile, 어, agile 방식을 채택해야 한다. 이런 접근법은 기술을 비즈니스보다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그 반대로 비즈니스 니즈를 기술보다 우선시할 필요가 있다. 기업들은 가치 사슬의 문제점과 가치의 격차를 확실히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해서 수요 예측, 재고관리, 품질관리, 주문 이행 등 구체적인 사례에 대한 솔루션을 구성, 구상해야 한다. 아, 목표로 정한 그 솔루션은 확실히 가치 창출에 중점을 두고 모듈 방식으로 배치되어 디지털로 통합된 컨트롤 타워를 통해 함께 연결되도록 할 수가 있다. 탁월한 수익 모델 없이 임팩트 없다. 많은 기업이 좋은 에이아이 기반의 제품을 개발했지만 별다른 수익 모델을 갖추지 못하는 경우를 본다. 에이아이 기반의 신제품과 서비스를 출시하면 자연스럽게 수익이 창출될까? 절대 그렇지가 않다. 수익 모델은 특정한 거래 방법을 통해서 기술 또는 아이디어를 수익화하는 방식을 가리킨다. 음. 아마존은 본업이 전자상거래지만 아마존닷컴을 통해서 거두는 매출은 전체의 절반에 불과하다. 이천십구 년 아마존은 이천팔백억 달러의 매출을 거두는데 여기서 아마존닷컴 온라인 스토어의 매출은 오십 점 사 퍼센트였다.
천 달러짜리 노트북을 구매하는 경우에 아마존은 배송 및 책임비 수수료를 공급업체에 백오십억 달러를, 백오십 달러를 청구하여 수익을 얻는다. 애플의 경우도 수익 모델은 단순하지 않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 서비스에 해당하는 엠에스 애저가, 구글은 비교적 수익 구조가 심플하다. 에이아이 혁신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창의성 콘테스트가 아니다. 에이아이. 여기에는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지식이 필요하며 어느 정도는 남다른 수익 모델을 만들어내기 위한 아이디어와 분석도 필요하다. 운동관리 앱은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도 페이스라인은 독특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졌다. 유사한 사례가 위생용품 시장에도 있다. 전동 칫솔을 팔던 스타트업인 <clears throat> 빔덴탈은 제품 판매가 저조해지는 비즈니스 모델을 아, 치과보험으로 바꾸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얻었다. 높은 수익을 달성하려면 현재 시장에서 통용되는 최적의 비즈니스 모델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 디투씨 비즈니스는 머신러닝 기반의 개인 취향을 분석하여 맞춤을 실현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에이아이와 융합이 잘 된다. 디투씨 비즈니스 모델을 채택했다면 마케팅 방식도 정교하게 선택되어야 한다. 참고로 대부분 소비재 기업들이 비투씨 전자거래 방식을 취하고 있으나 개인 간 거래되는 씨투씨 시장도 급성장하고 있다. 씨투씨 구독 서비스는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며 더 큰 호응을 이끌어내기 때문에 기업에게는 정기적인 수익을 얻게 하는 비즈니스 모델로 각광받는다. 새로운 자동차를 정기적으로 바꿔 탈 수 있는 자동차 구독 서비스가 그 예이다. 사람들의 취향을 적극적으로 음, 아, 최근에는 비엔피엘 비즈니스 모델도 뜨거운 감자로 주목받는다. 이는 필요한 상품이나 서비스를 바로 구매한 후에 buy now, 나중에 결제하는 방식이다. 자신의 신용으로 할부 지불할 수도 있도록 하는 형태로도 보기 때문에 신용카드 없는 무이자 할부 결제로 설명되기도 한다. 이 비즈니스 모델의 대표 주자는 어펌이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카드 외의 금융거래 모델로서 비엔피엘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기업이다. 똑같은 에이아이 업체라고 하더라도 비즈니스 모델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창출되는 임팩트가 달라진다. 음, 달라진다.